안녕하십니까? 예, 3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하는 것을 탐스러워 사람이라.
성경에 보면 분명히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또 너무나 탐스러워서 그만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짓게 됩니다. 하와가 유혹된 것을 자세히 보면 현 시대에 사는 우리도 똑같이 시험을 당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시대에 사람들이 바쁘게 살아가면서 유일하게 낙을 얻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행하는 것과 맛있는 것을 먹는 것입니다. 이 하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먹는 것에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대에 사람들의 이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미디어입니다. 제가 어릴 때 참 좋아하던 것이 이 TV였습니다. 근데 요즘은 사람들에게 다 TV 한 대씩 손에 들고 다니게 만들어서 보는 것에 사로잡혀 살고 있습니다. 하와가 왜 선악과에 넘어졌냐면 사람이 가장 약한 부분을 사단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먹고 싶고 먹음직스럽게 보이는 선악과를 결국 하와는 먹게 되었고 그와 사는 아담도 같이 먹게 되었습니다. 이 하와의 죄는 이것을 볼 때 그 하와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또 같이 사는 아담도 죄를 짓게 하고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죄를 지으면 누구도 영향을 받냐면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죄를 짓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죄를 짓는 것은 한 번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하와처럼 사실 두 번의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은 3장 21절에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십니다. 창세기 3장 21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기에는 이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이 나타나 있습니다. 죄를 짓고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담과 하와를 위해 하나님이 그들에게 먼저 어쩔 수 없이 저주를 내리십니다. 아담에게는 평생 수고하여야 소산을 먹을 수 있고 하와에게는 해산의 고통을 허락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시는 일이 있었는데 바로 가죽옷을 입혀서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저번 주에 간호부 소그룹을 하는데 돌아가면서 이야기하는 시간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무엇인지 물어보니 어떤 한 분이 세 딸이 있는데 세 딸에게 첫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옷을 직접 손으로 다 따서 입혔다는 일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한 옷을 따기 위해서 며칠이 걸릴 텐데 그 따는 며칠 내내 누구를 생각하냐면 입을 딸을 위해 생각하면서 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이제 벌거벗은 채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하시는 일이 피를 흘려 짐승을 죽이시고 가죽옷을 입혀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생명의 값을 치렀습니다. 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사실은 하나님이 죄를 지은 그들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쫓아내시지만 그 마음 한켠에는 어떤 마음이 있으시냐면 아주 이들을 생각하고 또 가엾어하며 또 그들을 위하여 가장 중요한 것을 준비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을 여러 번 읽어보니 그래서 창세기 3장에는 뱀이 하와를 유혹한 이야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으며 저주받은 이야기, 그로 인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그 모든 이야기 중에서 가장 짧지만 어쩌면 중요한 이야기는 너가 죄를 짓고 쫓겨나도 하지만 여전히 너는 내 자녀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창세기 3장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살라는 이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 속담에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 이 말은 예수의 피는 짐승의 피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하다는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어린 양을 죽여 짐승의 피를 통해 죄사함을 받았다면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의 피를 통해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짐승의 피가 아닌 자기 자신 예수의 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셨음을 믿어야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해결해야 할 일이 참 많습니다. 공부도 해야 하고 세금도 납부해야 하고 김장도 해야 하고 반찬도 만들어야 합니다. 운동도 해야 하고 취미생활도 즐겨야 합니다. 여행도 다녀야 하고 돈도 벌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죄의 형벌을 받게 되었다는 자각 혹은 통보를 받게 되었다면 어떻게 할까? 앞에서 이야기한 모든 할 일들은 뒷전이 되고 말 것입니다. 바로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으로 드러나는 순간 그에게 다가올 일은 죽음으로 밖에 없기 때문에 그 모든 일은 더 이상 중요하게 여기지 않게 됩니다. 죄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됩니다. 이 성경에서는 명백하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망 선고를 받은 불쌍한 죄인을 위한 하나님의 대책은 무엇이었냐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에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6장 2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바로 하나님의 대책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똑같은 뜻은 아니지만 은사 대신에 대책을 넣어서 읽으시면 좀 더 이해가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대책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래서 이 죄인이 사망을 피하는 길은 하나님의 은사, 즉 은혜를 의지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까지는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안 죄인이 용서받기 위해서는 분명히 봐야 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게 피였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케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히브리서 9장 22절에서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된다는 말씀은 피로써 정결케 되지 않는 물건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민수기 31장 22절에서 25절에 보면 불로 정결케 되는 것과 물로 정결케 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금, 은, 동, 철, 상납과 납에 무릇 불에 견딜 만한 물건은 불로 정결케 되고 더러워진 옷은 물로 정결케 됩니다. 불과 물로 정결케 된다는 것 이외에 모든 물건은 피로서 정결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죄를 지은 사람은 무엇으로 정결케 될까요? 아담의 첫 범죄 이후부터 모든 죄인은 죄 용서를 받기 위하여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형편에 따라 황소, 양, 염소, 비둘기 등을 잡아서 그 피를 뿌림으로 죄를 용서를 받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렸지만 온전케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는 자꾸 반복되고 근절되지 않았습니다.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그들은 절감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를 드리지만 이 온전케 되지 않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대책이 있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히브리서 10장 11절에서 14절에 나옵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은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죄인이 어떻게 온전하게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그분의 피에 대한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죄사함을 깨끗함을 받는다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7절에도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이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 10장 15절에서 18절에 그 말씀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방금 읽으신 것처럼 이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이 언약을 세우시고 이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기록하셨습니다. 방금 읽은 이 히브리서 10장 15절에서 18절 말씀은 사도 바울은 어디 부분을 인용한 것이냐면 예레미야 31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5절을 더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예레미야 31장을 다시 한번 봐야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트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언약이란 말은 하나님과 사람이 맺은 매우 엄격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배반하는 쪽은 분명히 죽임을 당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언약이 어떻게 의식이 이루어지는지 여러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언약을 맺은 쌍방은 서로 지켜야 할 이행사항을 교환한다면 짐승을 한 마리 가지고 와서 칼로 두 사람이 보는 앞에서 나눕니다. 그리고 언약을 맺은 쌍방은 나누어진 짐승의 사체 사이로 두 사람이 지나갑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한 가운데 한 사람이 언약을 배반하면 짐승처럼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와서 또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과 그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알려주었을 때 그 율례를 들은 백성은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겠다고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곧 어겼고 또 어겼고 죽을 운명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이 새 언약에 동참한 사람의 마음과 생각에는 오늘 말씀에 분명히 하나님의 율법이 기록된다고 하였습니다.
옛 언약은 돌로 만든 비석, 즉 돌비에 하나님의 율법에 기록되지만 이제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율법이 기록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할 마음이 있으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하게 되지만 할 마음이 없으면 할 수 있어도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마음에 하나님의 율법이 기록되어 있으면 율법대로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지하게 이 시간 나에게 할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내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기록되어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마음이 있느냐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우리 마음에 기록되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마음이 있게 될 것입니다. 전에는 이래서 안 되고 전에는 저래서 할 수 없다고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이제는 변명과 핑계는 사라지고 오직 순종할 마음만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무엇이 이 변화를 가져왔다고 말을 합니까? 바로 요한일서 1장 7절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아침마다 예수님의 피를 우리 마음에 뿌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피를 뿌릴 수 있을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명상할 때에 우리 마음은 주님의 사랑에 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 매주 드리는 우리 예배, 우리가 읽는 말씀, 개인적으로 내가 드리는 기도, 이것은 모두가 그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 사람이 되신 것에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치르신 희생에 대해 자주 생각하고 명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아니할지라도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잊지 않고 생각하고 바라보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마음에 기록된 하나님의 법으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나니 찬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우리는 짐승의 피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의 피로 죄 씻음을 받았습니다. 온전치 못한 우리가 온전함을 얻었습니다. 돌비가 아닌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법을 기록하셨습니다. 순종이 어려웠는데 이제는 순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이 우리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까닭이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귀한 것일수록 잃을 염려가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원수 마귀는 우리가 가진 것을 다시 자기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키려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높은 산일수록 바람이 많이 불고 권력이 클수록 견제와 반대가 심하며 재산이 많을수록 그 재산을 노리는 도둑이 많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놀랍고 크다는 사실은 그만큼 잃어버릴 가능성도 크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받습니까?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18장 24절에 그 행한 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인하여 죽으리라. 그리하여 사도 바울은 네 가지 권면을 합니다. 먼저 22절에 첫 번째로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고 권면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 갖추어야 할 네 가지를 여기에 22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참마음, 온전한 마음, 핏뿌림을 받은 마음, 씻겨진 몸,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이 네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23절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으라고 권면합니다. 세 번째로 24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자고 권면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늘나라는 혼자 가는 곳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혼자 구원받으려는 사람은 홀로 멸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천국은 같이 사는 곳이고 함께 누리는 곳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과 격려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에 가냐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그런 모습을 또 전도에 보여주셔서 하나님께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번째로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는 권면입니다. 바쁘고 피곤하고 그래서 그럴 수 있지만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10장 25절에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주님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더욱 열심히 모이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전에 열심히 나왔던 분들에게 뭐라고 간절히 호소하냐면 10장 26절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매우 엄정한 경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예배에 나오시는 분들은 더욱 열심히 나오시고 안 나오거나 못 나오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권면의 말씀을 듣고 실행에 옮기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히브리서 10장 35절에서 39절의 이 말씀으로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10장 35절에서 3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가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야. 아멘. 오늘 이 예배의 장소에 나오신 여러분들의 믿음이 굳세지고 굳세져서 마침내 주님 오시는 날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예수님을 맞이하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며 말씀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오늘도 힘과 용기가 되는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삶이 되고 예배가 삶이 되어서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심으로 정말 우리가 기뻐하고 하나님께 찬양 돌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 주님 앞에 나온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부어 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굳세게 하셔서 우리로 또 일주일을 살아갈 수 있는 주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